발을 한번 떼볼게요. 그냥 떼보겠습니다. 90, 100km에서 떼면
깔깔깔! 재밌어.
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예. 요즘에 그 테슬라 회생제동에 대해서 또 이제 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회생제동이 전기차들은 다 있죠. 이제 이게 좀 과하면은 승차감을 좀 이렇게 지저분하게 한다, 뭐 이런 말들이 있죠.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는 회생제동을 이 표준으로 해놨죠. 지금 나오는 테슬라 모델 Y나 모델 3나 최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회생제동을 선택을 못하고 표준에 그냥 박혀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예전에 샀던 차이기 때문에 이 옵션이 그래도 적용이 되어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 표준으로 되어 있을 때 승차감이 진짜 그렇게 안 좋은가, 조금 이제 급브레이크를 심하게 밟는가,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지금 보시면 60km 정도 밟고 있고요. 발을 떼볼게요. 이 정도예요. 이게 승차감이 안 좋은 정도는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쵸? 제 생각에는 이거 승차감이 안 좋은 정도는 아니거든요. 저는 지금 creep도 안 해놨고 홀드 기능이라고 해서 발을 떼면, 이제 브레이크 안 밟았지만 발을 떼면 차가 멈춰서 있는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발이 혹시 보이나요? 네, 발을 떼도 멈춰 있는 상태. 다시 엑셀 살짝 밟으면은 앞으로 가고, 다시 떼면 자연스럽게 멈추는 상태. 네, 이게 바로 이제 그 홀드 기능이거든요. 세팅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까지 쏠리지 않는데, 리지 씨도 그렇지 않아요?
네.
이게 예전에 모델 S를 운행을 했을 때는 어땠나요?
처음에는 급브레이크 밟는 것처럼 쏠렸어요.
맞아요. 그렇죠. 저도 그래서 낮춤으로 해놓고 타고 있었죠. 그죠? 사실 저도 다시 표준으로 해놓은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저도 테슬라 계속 사잖아요. 다음 테슬라도 <laughs> 살 건데 거기는 세팅을 못 고른다고 하니까 표준에 익숙해져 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표준으로 해놓고 타고 보니까 웬걸? 예전에 그 격하게 서는 그런 세팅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테슬라가. 그래서 되게 잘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55km에서 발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자, 저 앞에가 이제 빨간불이기 때문에 맞춰서 한번 서볼게요. 브레이크를 안 밟고 서는 게 익숙해지면 얼마나 편한지 보여드릴게요. 자, 발을 떼봅니다. 뗐습니다. 가가지고 이렇게 살짝 발을 떼면서 발을 떼면 스무스하게 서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브레이크를 밟고 할 것도 없이 오히려 더 운전이 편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운전하는 법이 익숙해지면 더 편하거든요. 제가 이따가 한 100km 정도에서 발을 떼볼게요. 예전에는 그랬으면은 진짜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은 것처럼 몸이 쏠렸거든요. 제가 이따가 이제 전용도로를 탄 다음에 100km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엑셀을 떼면 나름대로 브레이크 밟은 것처럼 속도가 줄어요. 근데 이렇게 이 정도로 줄어요. 자, 다시 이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는 90km 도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100km 이 정도 가다가 발을 한번 떼볼게요. 그냥 떼보겠습니다. 90, 100km에서 떼면 이 정도 감속이에요. 뒷차가 놀라거나 승차감이 드라마틱하게 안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정속을 유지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가 지금부터 한 95km 정도를 2차선으로 옮긴 다음에 이렇게 가면 돼요. 엑셀에 발을 살짝 올려놓은 상태로 운전해보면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브레이크도 항상 무조건 밟거나 안 밟거나 건 아니잖아, 그죠? 브레이크도 그것처럼 엑셀도 어느 정도를 유지하면은 정속으로 갑니다. 심지어 테슬라는 이런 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고속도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따다 하고 발도 쉴 수 있어요. 대신 그때는 브레이크는 발에 올려놓는 거지. 발을 브레이크 위에 올려놓는 거지. 이렇게도 가는 거죠. 당연히 핸들을 손 잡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가 뭐냐면, 엑셀을 밟고 있었던 상태에서 회생제동이 크기 때문에 승차감이 안 좋거나 출렁출렁 거린다. 이게 시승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상이 굉장히 낯설고 또 어떨 때는 안 좋은 경험으로 올 수도 있어요. 그건 사실이잖아요. 안 좋은 경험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다는 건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로 운전을 여러분이 차를 사서 테슬라를 탔을 때 안 좋은 경험이냐? 이거는 제 말을 믿으시라는 게 아니라 테슬라를 끌고 직접 테슬라 오너가 돼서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아, 그 회생제동 때문에 너무 멀미나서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나, 아니면은 아, 그냥 익숙해지니까 더 편하고 나는 one pedal drive가 더 편해, 좋아, 어색하지 않고 힘들지 않아, 자율주행 그 오토파일럿과 같이 병행해서 쓰기 때문에 그렇게 피로하지도 않아, 시내 주행에서는 50km 이하 또는 60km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 도로에서 오는 회생제동이 멀미가 나는 것은 이제 그렇진 않은데? 라고 얘기를 하는 그 사람들의 경험도 들어보라는 거지. 근데 잘 보세요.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박하는 사람들이 정말 테슬라 오는지 보시라고요.
그냥 한두 번 타보신 분들 아닌가? 또는 타봤다고 해서 한 일주일 타보신 분들 아닌가? 그러니까 제가 그분들의 비판에 대해서 가치가 없다, 쓸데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비판은 첫 인상으로서는 수긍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신경 쓰일 수 있어요. 근데 정작 오너들 중에서 이것 때문에 테슬라 산 거 후회하는 사람들이 있냐는 거죠. 없다는 거지. 없다는 거지. 그런 비판들은 저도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광각 사이드 미러 같은 거 타보고 결정하라고 한 적 있잖아요. 근데 정말로 제 말씀을 듣고 어떤 분들은 이 광각 사이드 미러를 안 바꾸시고 저 탈만 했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많이 계세요. 저도 그렇고. 리지씨도 운전하잖아요, 그죠?
네.
리지씨 광각 사이드 미러 필요하다 생각 드세요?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리지씨는 운전을 사실은 저에 비하면 오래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또 익숙해진 게 타고 다녀요. 근데 노이비 말 듣고 사이드 미러를 안 바꿨다가 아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광각 사이드 미러 사서 껴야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니까 맞는 거지. 그 테슬라 오너들 중에서 그렇게 느끼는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일 수 있어. 그런데 테슬라를 쉽게 얘기해서 회생제동 때문에 힘들어서 타기 힘들다고? 이건 아니라는 거지. 이거는 일반적인 생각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회생제동을 처음 시승을 했을 때 아 불편하다, 그래서 차를 난 좀 어렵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운전하는 이 편안함이나 안락함이 테슬라가 이 회생제동이 강한 것 때문에 힘든 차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끝내려는 게 아니라 한 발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회생제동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가 인증을 길게 받아서 뻥연비다, 뻥전비다, 뻥 주행거리다 라고 테슬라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래 좋아요. 우리나라 주행 가는 우리나라의 인증은 사실 좀 뭐라고 해야 돼, 정속주행이 아니야. 실제 도로주행과 맞기 때문에 일치하기 때문에 사실 이 테슬라의 이 주행이 그 회생제동이 인증거리를 늘리는 데 도움 줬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WLTP 이런 거는요,
정정합니다. WLTP가 아니라 NEDC입니다.
정속주행이에요. 정속으로 주행하는데 회생제동이 무슨 영향이 있어 인증에. 근데 항상 테슬라가 더 멀잖아.
맞죠? 그러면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그 분들은 나는 항상 물어보고 싶은 게, 솔직히 노이비보다 훨씬 더 자동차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분들이 그걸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미 후광효과가 있잖아. 후광효과가. 그러니까 그래, 테슬라는 뻥전비지. 나는 살다가 테슬라가 뻥전비라고 얘기하는 자동차 유튜버가 전 세계에, 그러니까 다, 그래, 전기차 인증거리보다 덜 나올 수 있다고 쳐, 일반적으로 내가 실제 주행을 할 때. 그런데 테슬라는 뻥전비고 뭐 현대나 타이칸은 뻥전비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거 아닌 것 같아. 솔직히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것과 아마 다른 분들도 한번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니 그래서 WLTP든 EPA든 국내 인증이든 간에 어느 거 하나를 테슬라보다 앞서는 자동차 회사가 있어요? 근데 무슨 뻥전비야. 그리고 또 하나, 그래, 회생제동을 제가 실제로 운전을 해보니까 익숙해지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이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리즈씨도 운전을 익숙하게 하고 있고, 테슬라를 타고 있는 수많은 오너들이 지금 이 세팅으로 운전을 되게 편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운전을 지금 계속 롱컷으로 쭉 찍고 있는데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운전을 편하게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아요. 사실 여러분 보시면은 오히려 내연기관보다 편하게 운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실걸? 저는 지금 오토파일럿을 켜놓은 상태로 앞을 주시하면서 브레이크와 엑셀을 밟아가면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생제동이 있어. 근데 이렇게 운전이 돼. 편하게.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가 길어졌어. 정말 그 사람 말대로 이 회생제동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가 길어져서 인증을 잘 받았다면 그게 기술이지. 그게 기술이지. 그럼 그렇게 하면 되잖아. 회생제동을 키워서 <laughs> 운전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서 주행 가는 거리 인증을 길게 받아서 팔면 되잖아. 아이오닉 5가 그렇게 받으면 되잖아요. 타이칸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그렇게 못하잖아. 그러면은 뭐야? 그러면 그게 왜 뭔데 그게? 테슬라가 사기를 치는 거야? 걔네가 능력이 없는 거야? 이게 제 생각이라는 겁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큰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화가 나 있지 않아요. 그냥 목소리가 큰 사람이야. 근데 진짜로 그 영상 보면은 화내고 감시르고 막 진짜 인상 빡빡 쓰면서 막 이렇게 막 욕까지 섞어가면서 막 하잖아요. 근데 좋아. 저는 그거는 그 사람의 스타일이고, 그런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면 그 사람 영상 안 보면 되는 거고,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유튜브가 뭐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방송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해야 되는 것도 아니잖아. 유튜브라는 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의 스타일인데, 근데 틀리면 안 되지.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건 안 되지. 그쵸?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는 얘기는 지어내지 맙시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닌 건 아니니까. 무슨 이 회생제동 때문에 인증을 잘 받아. 그리고 인증을 잘 받지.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작년 말부터 갑자기 유튜브 채널이 엄청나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기준으로 의하면 엄청나게 많이 커졌습니다. 저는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고 협찬이나 이런 거 받지 않기 때문에 뭐 구독자를 늘리거나 이런 거가 사실 뭐 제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협찬 받고 그러면은 구독자를 늘려준다고 저한테 오는 메일도 있더라고요. 협찬을 해주면 본인도 제가 어떤 협찬을 해주면 그 광고 영상에 view가 잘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들도. 그러니까 구독자를 늘려주겠다라고 저한테 제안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제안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그게 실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제안을 거절하거나 답을 안 했어요. 한 번도. 제 인생에서 단 한 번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사실 이렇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뭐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근데 구독자가 늘다 보니까 저한테 여러 가지 이슈나 생각에 대해서 제 생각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노이비 씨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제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저는 제가 할 말은 하겠다고 생각하고 채널을 만든 사람인데 생각보다 이 테슬라 씬에서 그렇게 문제가 아닌 건데 문제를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문제를 키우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있는 일인데 유독 테슬라만 더 까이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이런 일이 없진 않습니다라고 얘기하면 테슬라라고 막 지적하는 사람도 많고, 이런 거 보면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이번에도 그 생각이 들더라 이 말입니다. 회생제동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조금 걱정하시는 것 같다. 본인들이 안 사는 이유를 다른 사람들한테 납득을 시키려면 납득시킬 수 있죠. 네. 사실에 근거하고 여러분들은 좀 실제 오너들의 입장을 더 많이 수용하려는 약간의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의 두서없는 말입니다. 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또 즐거운 테슬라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테슬라 생활은 뭐야? <laughs> 안 되겠다. 끝내야겠다. <laughs> 네, 이상 여기까지 테슬라 유튜버 노이비였습니다. 끝! 구독시켜!
구독시켜.
재밌어. 겁나 구독하고만 say something.